안녕하세요. 축복이 넘치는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대봉을 따려고 하는데요. 대장금에서 이제 명대사가 있죠. 홍시 맛이 났는데 홍시 맛이라 어찌 생각하냐 하시면 자, 저는 단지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한 건데 라는 명대사가 있습니다. 대장금에서 이제 왕이 이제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전날에 이제 술을 숙취 해소 도움이 되고자 이제 갈비에다가 홍시를 넣어가지고 이제 대장금에게 한번 물어보는 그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그 홍시를, 대봉을 따러 갑니다. 이 대봉이 이제 숙성이 되면 홍시가 되거든요. 음, 그리고 오늘, 어, 대봉을 수확하게 되는데 이제 서리가 몇 번 왔습니다. 이제 서리가 몇 번 와서 이제 당도가 상당히 올라가서 이제 오늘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음, 서리를 맞으면은 당도가 좀 올라가는 대신에 그 대신에 이제 저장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수확을 해서 이제 택배로 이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그 준비물을 한번 보실까요? 어, 콘티박스 한 사십 개 정도 실어놨고요. 어, 이 간지도 준비했습니다. 어, 이 간지가 상당히 유용한데요. 어, 이제 감을 그냥 이 콘티박스를 바닥에 내려놓게 되면은 어, 풀레, 풀리 밑에 있기 때문에 이제 감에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콘티박스에다가 저희는 간지를 깔고 감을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고지가위를 하나 준비를 했고요. 어, 고지가위에다가 이제 감을 손질할 수 있는 가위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감 꼭지를 이제 안 잘라주면은 이제 감끼리 부딪혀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이제 감을 수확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감밭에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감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지금 대봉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 자, 밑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감이 조금 이제 무거워서 이제 밑에 많이 나무가 이제 처졌습니다. 부러진 것도 감이 좀 보이네요. 나무가 이렇게 대봉이 열려 있습니다. 음, 작년에는 한 이거보다 한 네다섯 배 정도 더 열렸는데 올해는 이제 한쪽 감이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그거보다 수확량이 한 오분의 일로 이제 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어, 지금 주문 들어온 거는 어느 정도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버지께서 감을 수확하고 계신데요. 이렇게 이제 고지가위로 이렇게 감을 이게 수확을, 높은 걸 수확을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밑에 내려놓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를 음, 손질을 해서 꼭지를 따서 이제 콘티박스에다가 간지를 깔고 이렇게 어, 담습니다. 그럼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감이 있죠? 이거를 제가 꼭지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수확하시는 거 한번 잠깐 더 보여드리고 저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다가 내려놓고, 높은 거는 고지 가위로 하면 편하고요. 낮은 거는 그냥 가위로 하면은, 전지 가위로 하면은 이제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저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감을 수확을 했는데요. 아, 상당히 큽니다. 제 주먹보다 지금 큰데, 어, 이렇게 먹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이거 있어야지 또 당도가 높다고 하네요, 아버지께서. 음, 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상당히 크네요. 지금 이렇게 대봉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확을 해서 이제 차에다가 저희는 실어서 집으로 가져와서 이제 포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차에 실었습니다. 오늘은 이십, 스물여덟 컨티밖에 못 땄고요. 오늘 스물여덟 컨티 땄고 내일 이어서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감이 아직 남아 있는데, 어, 여기는 내일, 내일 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집에 가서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별을 시작할 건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먼저 선별을 지금 하시고 계십니다. 해가지고 여기는 특 상품을, 여기는 상 상품을, 여기는 중 상품을 놓게 되는데요.
좀 이렇게 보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보여야 돼.
어, 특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한 삼십 개 정도로 이제 맞추고 있고, 이제, 어, 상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개 전후로 해서 맞추고 있고요.
십 개, 삼십 개.
그리고 이제 중 상품은 이제 사십 개 정도에서 맞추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선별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홍시가 되어가는 게 있어요. 홍시가 되어가는 것들은 이거 놔뒀다가 저희가 먹거나 아니면 이제 지인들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상품으로 보내버리면은 가다가 택배 중간에 물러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보내는 데 있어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못생기거나 좀 이제 수확하다가 상처가 있는 것들은 여기 컨티 박스에다 담아다가 예, 저희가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목록이고요. 이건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지금 예약 명단이랑 지금 오늘 또 주문한 거 있어가지고 또 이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오늘 택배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 상품이 하나 나왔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서른두 개입니다. 서른두 개고, 자, 서른다섯 개 이제, 이제 왔다 갔다 해서 저희는 이제 거기 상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상 상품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위에다가 이걸 깔아서 이제 기스가 잘 안 나게 최대한 보호를 하겠습니다. 보호를 하고, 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어, 이민규, 이민, 제 이름 적으면
응, 응. 육혔어, 육혔어.
야, 아버지께서 지금 감농사를 오래 지셔가지고 이제 선별의 달인이세요. 어, 저는 이제 선별을 못하게 합니다. 손을 못 대게 해서 저는 이 아버지께 <laughs> 맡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잘 배워서 나중에 제가 선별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버지께서 이렇게 숫자를 박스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고 계십니다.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밑에 이제 깔린 감 숫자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 감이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이제 수량이 몇 개 들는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여기다가 이제 수량을 적어가지고 이제 어, 몇 개가 들었는지 나중에 계산하기 쉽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열 시가 좀, 좀 넘었는데요. 어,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도 감을 따야 돼 가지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스 수를 해보니까 한 오십육 박스인가 나온 것 같아요. 어, 내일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네요. 내일까지 안 되면 내일 모레까지라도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홍시 하나 이제 먹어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이 홍시인데 약간 이제 터지긴 했는데 먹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잘 익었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정말 답니다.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 거짓말 안 하고. 음. 자, 지금까지 축복이 넘치는 농장이었습니다.